1997년 한국이 죽어도 일본을 못 따라잡는 18가지 이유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모모세 다다시라는 사람이 한국을 위해서 비판한답시고 저술한 책이었죠. 국민성이 차이난다, 교육 시스템이 차이난다, 정치 사회 시스템이 차이난다, 하다못해 언어도 일본이 우수하다라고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를 갈며 이 책을 읽었습니다. 1966년 당시 우리나라의 1인당 GDP는 134달러, 일본은 1144달러로 약 8배 차이가 났었습니다. 하지만 1966년을 기점으로 그 차이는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드디어 2024년 잠정 1인당 GDP는 일본 33,400달러, 한국은 36,500달러. 15년 전 1인당 구매력 평가지수 PPP는 이미 한국이 앞서기 시작했고 일본의 임금은 우리나라에 뒤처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에휴, 자영업자들 죽어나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냐. 어느 경제학자의 말이 생각납니다. 내 생전에 일본이랑 역전하는 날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다. 오만하면 망합니다.